오랜만에 찾아뵙습니다. 영상으로 또 책으로 연습들 열심히 하고 계시죠? 제가 현장에서 지도할 때 강조하는 얘기가 있는데 여기서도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네요. 출발. 아이고, 삐뚤어졌다. 아이고, 너무 짧았다. 이렇게 연습할 때 덧칠하는 분들이 많은데 이거 절대로 하지 마세요. 깔끔하게 버리고 재도전하면 됩니다. 당장 눈에 보기 싫으니까 하게 되는 건데 이걸 하는 동안 시간도 낭비되고요. 그 순간에만 괜찮아 보이는 거지 오히려 쌓이면 지저분하고 결정적으로 글씨 실력을 기르는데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. 자꾸 덧칠해서 글씨를 고치면 어느 순간 내가 이렇게 쓸 수 있는 사람이라고 착각하게 되거든요. 결과적으로 덧칠하는 행위는 어떤 이득도 주지 못합니다. 모든 일이 그렇죠. 눈 가리고 아웅은 좋지 않아요. 저는 연습할 땐 지우개도 못 쓰게 합니다. 특히 아이들요. 실제로 저희 학원에선 지우개 금지예요. 지웠다 썼다, 지웠다 썼다, 지웠다 썼다. 이렇게 10번만 반복하면 세상에 글씨를 못 쓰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. 우리의 목표는 생활 속에서 단번에 실력을 발휘하는 것이니까 실수했으면 넘어가고 다음 칸에, 다음 줄에, 다음 장에 잘 될 때까지 연습하면 그만입니다. 그리고 실수한 걸 놔두고 관찰하면서 반면교사로 삼는 것도 중요한 연습이에요. 실수하자마자 지워버리면 똑같은 실수 또 합니다. 백글이었습니다. 다음 100초도 우리 꼭 함께해요.